잘 안 들린다. 뭐라고 하는지 들려야 좀 내가 할 텐데.
뭐 먹을래?
나는 족발 먹고 싶은데 너는 뭐 먹고 싶니?
족발.
야, 얘들아, 저기다 꺾어야 돼.
저기 앞에서 꺾으면 돼?
어, 이게 약간 유튜브, 유튜브 같은데.
몰카하면 덕출이.
근데 더빙이랑 다를 거야 분명히 그거. 어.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더빙 잘해?
저희 알아요?
네.
어, 말이 맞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
아,
아, 우연이에요? 방송하고 계시네. 마이크 있고.
<laughs> 어디 갈 거야? 그래, 평일 말고 우리 주말에 오지 그랬어. 잘 안 들린다. 뭐라고 하는지 들려야 좀 내가 할 텐데. 아, 진짜 아니고 가짜. 목소리가 좀 작아서 하기 힘들다.
비싼 거 맛, 맛있게 먹으면 안 돼.
싼 거를 맛있게 먹어야지. 맞아요. 비싼 거 말고.
어? 가, 가, 가. 야, 아무나, 아무데나 다 가. 야, 호텔 가, 호텔 가.
호텔? 야, 호텔까지 돈이, 돈이 나와? 돈 좀 많네? 아, 십이 분 동안 뭐 하지? 여기서 기다려, 치킨집 앞에. 어, 나도 다리 아파 죽겠다.
왜 납치당하냐?
요즘 파이브지 별로 안 좋더라. 어.
허풍입니다, 허풍!
야, 얘들아, 저기다 꺾어야 돼. 세븐 들어가야 돼.
저기 앞에서 꺾으면 돼?
어, 이게 약간 유튜브, 유튜브 같은데. 와, 카메라 봐봐.
안녕하세요. 그래, 말만 안 하면 좀 멀쩡해 보여. 괜히 좀 이상해. 너무 인싸인 척해.
뭐 먹을래?
나는 족발 먹고 싶은데 너는 뭐 먹고 싶니?
족발. 족발 먹을까?
아니야, 미스 족발은 맛없어. 다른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어디? 야, 추천 좀 해봐. 어디 갈까?
뭐 먹을래?
아, 족발 먹고 싶다니까?
족발? 족발집이 어딨지? 미스 족발은 좀 별로라 했고.
나도 홍대 오랜만이다. 어, 항상 강남에서 놀다가 홍대 오니까.
웃겨? 나 잘했어? 아니 좀 내가 좀 웃기긴 하지.
몰카하면 덕출이 으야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대화 끼어들기라고 유튜브 촬영하고 있었거든요. 아, 근데 리액션이 nice 했습니다. 아, nice. Nice, nice.
저 말 따라하시는 거예요?
네네. 아, 유튜브 촬영하고 있었거든요.
아.
네. 아, 고맙습니다. 네. 자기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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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